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4주에 걸쳐서 1과목, 2과목, 3과목, 4과목 소방설비기사 필기 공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소방설비기사 필기 6주 공부 방법 총정리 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짧게 가질게요. 시험이 얼마 안 남았죠? 3월 7일입니다. 일단은 1과목 소방원론은 저희가 목표 점수 얼마로 잡았죠? 90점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공부기간 1주. 이렇게 잡은 이유는 난이도가 하이기 때문에. 그리고 소방원론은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요약노트 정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2과목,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많은 분들이 저 비전공자인데 유체역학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유체역학은 목표 점수 몇 점? 70점. 그 다음에 공부기간 2주. 그 다음에 유체역학도 뭐가 필요하다? 요약노트가 필요합니다. 유체역학을 2주로 잡은 이유는 비전공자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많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2주로 잡은 거지, 제 생각에는 기계공학이나 공대 전공하시는 분들이 2주까지 잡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대부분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2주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3과목 소방관계법규는 1주, 그 다음에 목표 점수 70점입니다. 소방관계법규가 항상 말했지만 내용이 많고 기억해야 되는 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 외울 수 없기 때문에 눈으로 읽고 넘어가야 되는 사항이 대부분이지만 많이 기출문제를 풀고 오답 노트를 정리해야지만 3과목에서 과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3과목 과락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습니다. 그 난이도는 중이고요. 중인 이유는 봐야 될 상황이 많다. 그 다음에 4과목 소방기계시설의 구조 및 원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소방기계시설의 구조 및 원리는 뭐랑 연관이 있다? 실기랑 가장 많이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방기계시설의 구조 및 원리를 필기 때 좀 많이 좀 꼼꼼히 보신 분들은 실기 때 좀 편합니다. 그리고 공부기간은 1주고 목표 점수는 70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주는 1에서 4과목 총 정리하는 시간 1주를 더해서 총 저희가 공부하는 기간이 6주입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6주를 잡지 않겠죠. 그러나 평균적으로 6주는 잡아서 공부를 하셔야지만 시험에 안정권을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표 합격 평균은 4과목이기 때문에 4로 나눴고요. 그 다음에 90, 70, 70, 70을 더해서 해보니까 몇 점이 나왔게요? 75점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합격 점수 몇 점이죠? 60점 이상이면은 합격이잖아요. 그 75점이면은 좀 여유있게 합격하는 거 아니냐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목표 점수보다 미달합니다. 그래서 75점을 잡아야지만 60점 간당간당 살짝 위로 합격하실 수 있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목표 점수를 어떻게 잡았다? 높게 잡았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이 주의사항을 보고 이 저희 공부 방법대로 공부를 하시면은 반드시 합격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 주의사항, 반드시 기출문제를 1에서 2회치 먼저 풀어봐야 된다. 그 이유는 어떤 유형의 문제가 출제되는지 먼저 알아야지 내가 어떤 걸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걸 좀 더 가중치를 둬서 공부해야 될지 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공부의 기본입니다. 항상 먼저 반드시 기출문제를 1, 2회치 먼저 풀어보기. 아무 베이스 없고 아무 지식 없어도 괜찮아요. 그냥 풀어보세요. 풀어봐야지, 아, 이 시험에서 뭐가 어떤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구나 라고 감이 오고 그걸 내가 몸으로 익힐 수 있습니다. 저희 시험 보는 거 사법고시 아니에요. 모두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60점만 넘으면 되는 시험이죠. 네, 두 번째, 반드시 과목별 공부기간을 지키자. 저희가 공부기간 정해드렸잖아요. 1주, 2주, 1주, 1주. 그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1, 2 과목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3, 4 과목을 소홀히 하는 과오를 범하는 경우가 은근 많습니다. 그 대부분의 사람들 보면은 1과목 되게 열심히 해요. 그래서 점수가 높아요. 그 2과목 어렵지만 어떻게든 공부를 열심히 해요. 투자를 해요. 그래서 막상 시험을 보면은 1, 2과목은 잘 나오는데 3, 4과목에서 점수가 40점 이하가 나서 과락이 나와서 평균이 넘었지만 합격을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과목별 공부기간을 지키고, 그 이유는 1, 2과목에 많은 시간을 대부분 투자하기 때문에 3, 4과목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발생한다. 절대 이런 과오 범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쨌든 결국은 시험에 탈락하게 되는 겁니다. 네, 세 번째, 반드시 요약노트 또는 오답노트를 정리하자. 그래서 제가 1, 2, 4과목은 뭘 정리하라고 그랬죠? 요약노트. 제가 요약노트 안 썼네요. 1, 2, 4과목은 요약노트, 3과목은 양이 많기 때문에 많이 대신 기출문제 풀어보고 오답노트를 정리하자. 그래서 이게 3번 반드시 요약노트 또는 오답노트를 정리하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건 이제 일반사항인데요. 소방설비기사 시험은 1년에 3번의 기회가 있는 시험입니다. 3월, 6월, 12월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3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공부를 안 해도 아, 내가 1과목밖에 공부 못했네 라는 생각이 들어도 일단 시험을 꼭 보러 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내가 시험장에 가서 반성하고 아, 두 번째 시험에는 꼭 합격해야지 라는 마음을 몸으로 느껴야지 집에서 느끼는 건 정말 멍청한 짓입니다. 반드시 시험장에 가서 반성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저희가 6주 공부 방법 총 정리했고요. 저희가 이렇게 공부 방법 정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시길 바라는 저희 하마의 염원에 의해서 정한 거니까 뭐 개인별로 차도가 있겠지만 웬만하시면은 저희 이렇게 정한 그 기간 안에서 꼭 저희 뭐 요약노트, 개별 요약노트든 저희 요약노트든 꼭 함께 하셔서 꼭 3월 7일에 있는 필기시험에 모두 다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